그거 입에 넣어봐.
<laughs> 이거 입에 왜 넣어, 미친 새끼야.
Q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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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<laughs> 입에 이걸 넣으래. 아, 몸무게는 181은 아니고 100kg는 넘어요. <laughs> 아, 근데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긴 해요. 예.
키도 크고 배도 크고 유방도 크고 매그넘은 작고.
너무 팩트다. 아니, 작진 않고 약간, 아니, 조금 작아. <laughs> 조금. <laughs> 큰 거 싫어하는 여자들도 있어. <laughs> 예? 아니, 큰 거 싫어하는 여자들도 있어요. 그런 여자랑 잘 맞겠죠, 저랑. 네. 조금 작아요. 네. 기대했었는데 실망이라 그러네. 하, 어쩌겠니? 이거는 뭐 이렇게 키울 수가 없는 건데. 근데 어떤 날은, 내가 이 정도였나? 싶을 정도가 있어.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. 아니, 아침에 일어날 때가 아니라 그냥 딱 눕는 순간부터 한 몇 시간 수면 시간 내내 그냥 걔가, 엄청 화나 있을 때가 있는데,
밥 많이 먹은 날.
그때는 이제 진짜로 그때는 무궁무진하죠. 예. 기존에 내가, 그러니까 내 한계를 넓히는 거지. 내가 거기서 힘을 빡 주면은, 오, 진짜 이거는, 오, 이건 돌이라고 해도 믿겠다. 이거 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다. 예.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작지만 강직도는 우수하다. 예. 볼보 같은 느낌이죠. 차로 따지면. 예. 단단하죠. 예.
이게 뭐라고 진지해.
남자한테는 좀 그렇잖아. 남자한테는 좀 예민한 질문이잖아.
짱돌.
<laughs> 그렇지. 남자한테는 예민한 질문이잖아요. 예. 잠에서 좀 뒤척일 때가 있긴 해요, 솔직히. 예. 아, 뭐지? 오늘 왜 이러지? 아, 왜 이러지? 그럴 때가 있어요. 이제 나머지 다른 얘기를 또 해드리고 싶어도 방송용으로 좀 그런 얘기라서 안 합니다. 예.
윤딴딴. 맞아. 윤딴딴. 아, 이거! 아! 아! 이건 아니에요. 예.
길이나 굵기보단 역시 강직도지.
예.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고,
립밤색이 러블리한데.
이거는 아니에요. 네. 이건 진짜 아닙니다.
강남이시네요.
아, 면도나 해야겠다.
그거 입에 넣어봐.
<laughs> 이거 입에 왜 넣어, 미친 새끼야. <laughs> 입에 이걸 넣으래.
QQQQQQQQQQQQQQQQ. 어색할 때마다 등장해주는 면도기.
면도기 진짜 오래 썼죠. 8년 썼죠. 8년. 필립스 면도기예요. 예, 사가세요. 카페에다 올리면은. 그리고 제가 지금 안 쓰는 물건들 지금 다 모아놓고 있거든요. 한번 장터를 열 테니까 중고나라 시세보다 한 10,000원씩 더 싸게 해가지고 올려놓을 테니까 다들 사가세요. 여러분들한테 사은품으로 드리고 싶긴 한데 제가 쓰던 거를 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예, 여러분들 뭐 거지도 아니고, 그죠? 예, 제대로 된 가격을 지불하고 물건을 가져가셔가야겠죠? 예, 뭐라는 거니? 아무튼 그렇습니다.
입던 팬티도 물건으로 나오나요?
항상 말씀드리는데 저는 팬티를 안 입어요. 예, 팬티 입은 지 지금 5년 정도 됐어요. 5년, 5년이 뭐야? 군대 제대하고 나서 아예 안 입었는데.
코형은 모든 게 돈벌이야.
6년 정도 됐어요. 6년. 네, 6년.
노팬티야.
네, 팬티 입은 지 진짜 오래됐어요. 팬티를 아예 안 입어요. 아예. 진짜 이거는 아예 입은 지 엄청 오래됐어요. 컨셉이 아니라 진짜 안 입어요. 정말로. 예. 제 특이점이 그거예요. 좀 특이한 점이.
진짜 안 입어요. 예. 왜 안
아.
입냐면은, 군대에서 제대하고 나서 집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저희 어머니가 노래방을 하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약간 폐인 생활 하듯이 생활을 했었어요, 그때. 근데 노래방에서 먹고 자고 씻을 때 집에 잠깐 갔다가
코트형 매일 재밌는 영상 올려주어서 고마워요.
그,
생방은 한 달 만에 보는 것 같네요.
그 생활을 2달 내지 3달을 하니까 집에만 있을 때가 이제 그때죠. 그때부터였죠. 한 24살 때부터. 24살 9월 달부터? 여름쯤부터. 근데 팬티를 안 입고 그때부터 한번 어떻게 그렇게 생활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나니까는 너무 편하고 좋아요. 예, 진짜 너무 좋고 편하고, 진짜 좋아요. 예. 근데 이거는 취향인 거지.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지구상에 꽤 많을걸요? 예. 외국인들 포함해갖고 저처럼 노팬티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나뿐만이 아니고.
안 입는 게 남자들에겐 좋다 그래.
그게 좋다고 해서 내가 따라한 건 아닌데 진짜 안 입으니까 너무 좋아요. 예. 집에 있을 때는 뭐 노팬티로 있는 게 좋죠.
청바지 있을 때 아플 것 같은데?
청바지를 입어도 청바지 안감이 이렇게 부드러운 스판 같은 거?
밖에 나갈 땐 입지?
밖에 나갈 때도 안 입어요. 예. 밖에 나갈 때도 안 입어요. 그 밖에 나가서 뭐 엉덩이 골 보여줄 일이나, 예? 그 뭐 보여줄 일이 없잖아요. 밖에 나가서 바지 벗을 일이 뭐가 있어요? 그죠?
정똑달.
정뚝덜 <laughs> 아무 정뚝덜이에요. 아, 예전에 조금 헐렁한 바지를 입고 그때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랑 택시를 타고 영화관을 간 적이 있었는데 조금 창피했던 기억은 있어요. 예. 이제 여자친구가 먼저 타고 내가 이제 뒷좌석 오른쪽에 타면은 내릴 때 제가 먼저 내리잖아요. 카드를 주고 이제 내가 딱 문 열고 나가요. 나갈 때 이렇게 잠깐 숙이잖아요. 그때 엉덩이 골이 좀 보였나 봐요. 그래가지고 내리고 나서 여자친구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. 썩었더라고요. 뭔가 못 볼 걸 본 것 같은.
브라질리언 애소리 바지 먹지 않아?
약간, 약간, 약간 그 혐오스러운, 약간 그 혐오스러운, 예, 것을 보고 난 후에 그 어떤 표정이랄까?
바지에 갈색선 생기지 않아?
오빠 엉덩이 골 보인다고 그러더란 거예요. 그래서 오 섹시한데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좀 창피하더라고요. 예, 그때부터는 내릴 때 이렇게 뒤에 잡고 내려요. 예, 바지 안 흘러내리게. 예.
그렇게 한번 엉덩이 골을 보여줬던 기억. 그거를 제외하고는,
약간 검정 골짜기를 보고서.
네, 그거를 보여준 적을 제외하고서는 전혀, 예, 불편함을 안 겪고 있어요. 예. 제가 뭐 밝은 바지 같은 것도 안 입으니까. 그렇죠. 밖에 잘 안 나가요. 일단은 중요한 게. 저랑 사귀면 이제 거의 집에서 데이트하거나 영화관 가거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나 이거밖에 없어요. 예, 데이트하러 막 어디 놀러 가가지고 막 사진 찍으러 다니고 이런 거는 정말 싫어하거든요. 예.
바지 엉덩이 부분 봐봐. 갈색선 있나 없나.
바지 엉덩이 부분에 갈색 선이 왜 있어요? 집에 비데가 있는데. 예? 저 깨끗해요, 생각보다. 나는 조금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여자친구면 좋을 것 같아. 솔직히 나는 내가 약간 집돼지 생활하니까, 약간 히키 같은 여자친구를 <laughs> 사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활동적이지 않은 여자. 완전 내 스타일이지. 활동적인 여자 되게 날 귀찮게, 자꾸 나가자 그러고. 집에 좋은 거 다 있는데.
토크온에 많잖아. 토크온에서 구하자.
싫어. 싫어, 싫어.